매일 엉덩이 운동했더니 힙업은 되는데 엉덩이 옆에 푹 꺼진 힙딥이 고민이시라고요? 푹 꺼진 엉덩이 힙딥을 짐레빗이 해결해드립니다. Revitalize your body, 당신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다. 레비탈 짐레빗의 배태열 트레이너입니다. 지금 여러분의 허벅지뼈 옆에 엉덩이에 손을 짚어보세요. 푹 꺼져 있나요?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애플힙이네요. <laughs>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여러분에겐 짐레빗이 있잖아요. 집에서 하는 간단한 운동으로 오늘 여러분의 힙딥을 꽉 채워드릴게요. 힙딥 없이 엉덩이가 웅장해지는 운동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오늘의 준비물, 등받이 의자. 배꼽 높이까지 오는 등받이 의자를 준비해주세요. 저희는 여건상 조금 낮은 의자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
양발은 골반 넓이로 벌려주세요. 의자와 양발의 간격은 오 센티미터 정도 뒤로 물러섭니다. 한 발을 반대쪽 발 뒤로 멀리 뻗어서 앉았다가 무릎을 차올리며 일어나는 운동입니다. 발이 뒤로 가는 것보다 옆으로 멀리 갈 수 있게끔 디뎌주세요. 지지하고 있는 앞발의 뒤꿈치가 들리거나 움직이면 무릎이 다칠 수 있습니다. 오른발을 멀리 디뎌서 앉았다가 무릎을 차올립니다. 하나, 천천히 둘, 천천히 셋, 천천히 넷, 다섯, 앉아서 삼 초 유지. 삼, 이, 일, 여섯, 앉아서 삼 초 유지. 삼, 이, 일, 일곱, 앉아서 삼 초 유지. 여덟, 앉아서 삼 초 유지. 멈춤 없이 반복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왼발을 멀리 디뎌서 앉았다가 무릎을 차올립니다. 천천히 하나, 둘, 셋, 넷, 앉아서 삼 초 유지. 여섯, 앉아서 삼 초 유지. 일곱, 앉아서 삼 초 유지. 여덟, 앉아서 삼 초 유지. 멈춤 없이 반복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엉덩이가 웅장해진 느낌이 드나요? 양손을 엉덩이 옆에 짚어보세요. 힙딥이 꽉 차면서 엉덩이가 웅장해졌다고요? 이젠 힙딥 없이 애플힙 말고 피치힙 가져보세요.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애플힙이네요. <laughs>